사진예술가, 건축사진예술가 임정의 선생님 모시고 4부에서 계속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임정의 선생님을 본인 스스로 아까 발작가라고 표현하셨어요. 사진은 손으로 찍는 게 아니고 발로 찍는 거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 그림을 못 그린 사람을 발로 그렸냐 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 맞아요.
되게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뉘앙스가 담겨 있는데 우리 임 선생님은 본인 스스로 발작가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것은 사진을 못 찍는 작가라는 의미가 아니고 발로 찾아다니는 의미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사진 작가들을 뭐라 그러냐면 말이죠.
네.
찍새랑 찍새.
찍새.
맞아, 찍새.
응? 샷다맨.
음.
샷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잖아.
예.
그냥 찍기만 해. 카메라는 찍잖아. 샷다 보이니까. 저는 이제 야, 제발 찍새가 되지 말아라. 그건 무슨 말이냐면 생각하면서 찍어라. 사람 생각하는 동물이지. 그냥 오로지 기계에 의존해가지고 그냥 찍새라는 말은 제일 듣기 싫은 거예요. 사실 그거 철새나 비슷해. 그냥 찍고 찍고. 그냥 <laughs> 예, 예.
구두 닦기에도 왜 찍새하고 딱새하고 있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것과 오버랩 둬서 더 기분 나쁘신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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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이 건축을 주제한다는 게 참 재밌어요. 이게 건물만 보는 게 아니에요, 저는. 건축과 자연을 같이 봐요. 그러니까 참 아름다운 그런 환경과 같이 찍다 보니까 찾아가야 돼요.
음.
얼마 전에 저기 뭐야 옥천 뭐 영동 여기 가면 말이죠. 수변 공간 진짜 멋있어요. 내가 한 달 전, 두 달 전에 이제 계속 가면요, 상춘정, 뭐 월류정, 그거는 환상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 1년마다 이제 그 달력에 다닌 작품 사진을 이제 만들어요. 아침 풍경. 그럼 이게 건강을 위해서 엄청 좋은 게 뭐냐면은 이게 산에도 올라가야 되고 한 장을 막 만들기 위해서 평지에서 되는 게 아니에요.
음.
그냥 어디 산에도 올라가야 돼. 해인사 조감도를 만들기 위해서 전체 배치도는 산 꼭대기 등산해야 돼. 이거 참 건강을 위해서 너무 힘들어요.
예.
이게 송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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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절로 그냥 카메라 배낭 메고 필름 넣고, 그냥 요즘은 디카니까 좀 많이 편해졌지만 그렇게 이제 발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저절로 아주 운동이 되시겠네요. 예.
그러니까 발로 움직이면서 생각하면서 아, 어떻게 나올 거를 항상 결과를 생각해요.
그렇죠.
음.
이제 보통 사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생각을 하지만 특히 이제 우리는 생각을 하면서 결과를 어떻게 나올까지 이제 그림을 만드는 거죠.
우리 발 작가님께서 이번엔 그러면 스페인까지 날아가셨던 그 이야기를 한번 좀 듣고 싶습니다.
예. 맞아요.
네.
스페인에 가우디라고 아주 유명한 건축가가 있잖아요.
예, 예,
그분이 또 진 걸로 사그라다 파밀리아라는 성가족 성당이 아직도 완공이 안 됐다고 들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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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일종의 뭐냐면 스페인을 뭐 먹여 살린다 할까?
어, 그 정도.
피카소의 미술 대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가우디가 있잖아요.
네.
그 두 사람이 어떻게 보면 스페인의 관광 수입을 엄청 많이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그라다 파밀리아 <laughs> 거기 들어가려면 또 입장료가 얼마요?
음.
그 어마어마하게 가요. 제가 스페인 그 바르셀로나에 한 3번 갔다 왔는데 그 가우디 작품만 만들기 위해서.
그렇죠.
근데 거기가 좀 스페인 마드리드하고 좀 약간 동부 쪽에 있어요. 그냥 항구 도시예요.
바르셀로나.
네. 그래가지고 거기가 과거에 이제 올림픽 경기 하던 그런 이제 현대 경기장도 있고 그런데 가우디, 안토니오 가우디라고 하는 분은 천재적인 건축가라고 제가 이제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그 아트누 운동이 있었어요. 아르누보에 대한 양식이 이제 그 사람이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모든 그런 형태라든가 보면은 굉장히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런 문양들이 많아요.
예.
뭐 근데 그걸 제가 이제 거기 가서 느낀 게 뭐냐면 그 바르셀로나 그 시내에서 한 2시간 이제 차를 몰고 이제 한번 찾아간 적이 있어요. 원인을 만들어주게 된 그런 영상이 있어요. 거기 산에 가면 산꼭대기에 이제 수도원이 있고 한데 그 산의 그 형상들이요, 뭐 코끼리 모양, 뭐 원숭이 모양, 뭐 낙타 모양 이런 형상들이 거기에 기암 같은 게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제 거길 가면서 그런 영감을 많이 받지 않았나 이제 이렇게 느껴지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그분이 천재, 좀 약간 홀로 이제 독신한 이제 카톨릭 신자였기 때문에 그런 이제 주변에 그런 성당도 많이 지었어요. 근데 지금 백년건축이라 해가지고 아직도 지금 완공이 안 돼 있는데, 그분이 이제 사실은 참 그 재능이 천재 아닙니까? 그걸 활용을 하려니까 누가 이제 주변에 있냐면 구엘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구엘.
네, 구엘.
<laughs> 이분이 이제 옆에서 서포트 해주는 거예요.
예.
구엘 성당 만들고 구엘 주택 만들고 구엘 공 가면은 거기 정말 한번 가보면 <laughs> 너무너무 있어.
구엘 공원. 예. 예.
그냥 그런 거를 옆에서 서포트한 분이 구엘이라는 분이 있어요. 구엘 백작이 옛날에 그분을 이제 만나가지고 파리 파빌리온인가 거기에 이제 출품할 때 그 얘기가 좀 나올 거예요.
음.
그래서 모든 게 이렇게 아무리 사람이 중요한 게 뭐냐면 인간관계거든. 좋은 파트너가 있어야 되고.
음. 네, 그렇죠.
제가 뭐 건축사진 하려고 뭐 된 게 아니에요. 주로 이제 김종성 선생 같은 분이 옆에서 이제 처음에 할 때 그렇게 이제 옆에서 파트너가 돼가지고 이제 하게 된 동기도 있어요.
예술이라고 하는 게 예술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경제적인 부분이라든지 그 작품을 이해해주는 후원자가 있어야 충분하게 잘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마 지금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완성했었던 가우디에게도 구엘이라고 하는 굉장한 후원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었다라는 말씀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아, 그랬네요. 조력자가 늘
예.
그렇죠.
중요하죠.
조력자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후원자죠.
아, 후원자예요?
경제적인 후원자. 예, 경제적인 후원자.
아.
그래서 비용을 대고 가우디의 그 재능을 키울 수 있도록 기회를 준 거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가우디 작품이 엄청 많아요.
네. 네.
까사빠트로, 카사밀라, 뭐 그 술창고, 뭐 주변에 그 바르셀로나만 해도 거의 다 있어요.
그 지붕에 있는 모양도 굉장히 특이하고, 예.
아, 그게 이제 까사밀라라고 그러는데, 제가 거기 바르셀로나에 있으면서 굴뚝에 올라가서 거기 형형색색의 그런 모양이 다 있어요.
예. 네. 예, 타일로 붙여졌죠.
예, 요즘은 이제 큰 난 이제 필름, 핫셀이나 이제 라이카 이런 걸 이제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거기다 또 삼각대를 가져가요.
예. 예, 예. 예.
야경에 밤에 이제 찍다 보니까. 근데 감시하는 사람 많은데 <laughs> 그래도 몰래 이제 바바리 코트에다, 그때 이제 겨울이었나 봐, 1월 달에 바바리 코트 숨겨가지고 딱 뻗쳐놓고 딱 찍었지.
바바리맨.
근데 뭐라고 그러는데 이게 말이 안 통하는 거야. 뭐라 그러는지 몰라.
밤에 삼각대 이거 무슨 총 같아가지고.
예, 그러니까 거기도 이제 입장료가 들어가요.
<laughs> 예.
근데 이게 군데군데 다 감시자도 있어요. 그냥 딴 데는 거의 대부분이 이제 웬만하면 그냥 협조하면 다 오케이 하는데, 그런 문화유산 같은 데는 굉장히 심해요.
네, 네. 그렇죠.
그래도 이제 좀 오래된 얘기죠. <laughs> 지금은 안 될지 모르겠어.
예.
엄청 신경들 많이 쓰겠지만은 과거에는 이게 말이 안 통하니까 첫째.
맞습니다. 예.
근데 영어로는 통할지 모르겠는데 한국말로 무슨 말이에요? <laughs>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안타깝게도 가우디는 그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공사하는 중에 사고로 돌아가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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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 전차 사고로 이제 예,
예, 그날도 아침에 공사하러 가는 길에 자전거 타고 가다가 전차 사고 나서, 예.
네, 예, 예,
워낙 가우디가 사실은 행색이 그렇게 그 수려하지 않으셨어요.
음. 아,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사고 난 이후에 누군지를 몰랐던 거죠.
아, 세상에.
방치 어느 정도 방치가 됐기 때문에 빨리 이렇게 그 이제 숨을 거두셨을 수도 있다라고 할 정도로, 그러니까 자기를 꾸미는 게 아니고 오로지 그 신앙의 힘으로 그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완성시키려고 노력을 했었던 그분 작품으로 인해서 스페인이 지금 관광 수입을 많이 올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그렇죠. 맞아. 그렇죠. 예.
네.
유럽은 뭐 그리스 가면 뭐 파르테논 신전 앞에 가면요, 옛날에 쓰던 대리석이 반짝반짝해서 미끄러지기 쉬워요.
예. 예.
뭐 로마뿐만이 아니고 로마의 휴일 나오는 거기 손 들어가면 뭐 <laughs> 하여간 참 재미난 데가 많은데, 그만큼 유럽은 아무래도 이제 그런 유산, 어?
예, 예, 예. 네.
선조들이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들을 지금 참 행복한 나라라고 생각하는데 현재는 잘 모르겠고.
네.
사진을 찍으면서 굉장히 이렇게 부럽다는 생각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음, 음,
왜 우리나라는 이런 정말 제가 이렇게 그럴 만한 건축물이
예, 음. 아, 우리나라가요, 이제 좀 미래가 돼야, 미래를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laughs> 음,
여태까지 과거에 정책 결정자들이 문제는 조금 생각하는 게 몰라요. 건축에 대해서, 건축과 도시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하여간 제가 88 올림픽 게임 할 때 말이죠.
음, 음,
현상 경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음,
이런 얘기해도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게 최종 결재가 전두환 대통령이 결재하더라고. 근데 모형을 찍었는데 올림픽 선수촌 모형을 이제 한번 찍었어요. 당선자 우규승 이제 작업한 건데 흑백으로 찍었다고.
네.
이건 달밤에 찍은 거야. 다시 찍고 그래. 그런데 그런 얘기에서 또 다시 찍으니까 돈은 벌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보는 눈이 좀 약간 틀린 거 있고, 그다음에 우리는 도시를 정말 이게 개발하고 하는 건 좋은데 건설사들이 문제예요.
음.
생각하고 공사하기가 힘드니까 무조건 덮어버리고 반듯하게 해서 빠른 시간 내에 그렇게 이제 현실적으로 하는데, 약간 이제 이 결정권자들이 좀 이게 미래를 내다볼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런 걸 너무 못해.
음,
한 큐에 그냥 자기 임기에 하려고.
네.
지금 제일 제가 좀 안타까운 게 자연을 많이 돌아다 보니까 4대강은 그런 얘기에서 미안하지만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 같은 걸 이제 했어요. 그 안동, 낙동강 뭐 제가 많이 이제 자연을 다니다 보면은 좀 아쉬운 부분 이제 그런 거예요.
네. 네, 안타깝죠.
난 자연과 이 건축의 조화들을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그러면은 너무 이제 이게 <laughs> 좀 약간 아이러니한 문제지만,
예.
아, 우리가 왜 이렇게 근시안적인지 좀 그런 점에선 반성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좀 안타깝습니다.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뭐 말을 좀 줄여야 되겠습니다.
예.
자, 우리 선생님이 열심히 찾아다녔던, 이 발품 팔아서 열심히 찾아다녔던 르꼬르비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보죠.
예, 예.
예.
르꼬르부제, 인도를 제가 좀, 인도를 이제 거기를 이제 샨디가르라고 있어요. 거기 이제 파키스탄하고 접경해가지고 이제 거의, 네, 북쪽인데, 거기가 좀 싸우는 데예요.
예. 찬디갈, 예. 북쪽이죠, 거기. 예. 예.
어.
종교, 파키스탄이 둘로 갈라졌잖아요.
아, 네네.
방글라데시하고. 근데 문제는 제가 처음에 그걸 왜 알았냐면은 공간에 들어갔는데 김순이, 야, 르꼬르부제 흉내를 많이 이제 옛날엔 냈어요.
예.
아.
샹디가르가 무슨 말인가 몰랐어. 르꼬르부제 뭔지도 몰랐어. 보도 사진 하다가 공간 설계에서 들어가니 뭐 알아요. 그냥 가만 이제 지내다 보니까, 아, 현대 건축의 아버지. 내가 한 번은 그걸 <clears throat> 기록을 해가지고 작품집 하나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인도 거기를 이제 찾아갔어요. 델리에서 이제 기차 타고 한 2시간, 4시간 이렇게 갔는데 군인들이 이제 내부를 못 찍게 하는 거야.
음.
다 군인들이 있는 거야. 정부 청사도 군인들이 있지, 뭐 입법, 사법은 그나마 좀 낫지만 약간 좀, 그래서 이제 그 어떻게 하를 이제 기록해가지고 이제 르꼬르부제라고 이제 작품집을 하나 만들었어요.
네.
음.
아시아에서 처음이에요. 일본 사람 못 만든 거야.
음.
음,
그래서 나는 그것 때문에 프랑스에서 이 한국에서 이런 책을 만든다는 건 걔네들이 엄청 놀랐어요.
르 꼬르비제를 보다.
제가 네, 그 작품집을 하나 만드는 적이 있었는데, 사진하는 입장에서 저는 이제 뭘 보여주려냐면은 현장을 다 갈 수가 없잖아.
네. 네, 네.
다들 바쁜데, 저는 하나의 전달자 역할을 해주는 거야.
그렇죠.
그냥 전달해주면서 좋은 디자인이나 형태를 한번 보게끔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공감을 갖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음.
음,
내가 뭐 딱히 뭐 르꼬르부제를 뭐 선호하는 것보다도 하나의 주제가 이제 건축 안에서 노니까 그 현대 건축의 아버지를 하나 기록을 해야겠다 한 거지.
음, 네.
그 꼬르비제가 사실은 많은 건축가들에게 영향력을 줬어요. 근데 꼬르비제는 원래 미술가였죠.
그렇죠.
예.
네.
제가 알기로는 꼬르비제는 스위스 태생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프랑스로 국적을 바꾸죠.
네, 네, 맞아요. 예, 예.
재밌는 건 꼬르비제가 그 세계에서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뭐냐면 화폐 얼굴이 나온.
음,
근데 그 화폐가 어느 나라 화폐냐면 프랑스 화폐가 아니고 스위스 화폐예요.
아.
네.
그러니까 스위스에서 국적을 프랑스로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스위스에서는 꼬르비제는 우리나라 태생이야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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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할 정도로 자랑하고 싶은 그런 세계적인 인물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정도로 영향력이 있으니 많은 건축가들이 많이 이렇게 본받고 싶어 했겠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 그렇게 해줄까? 그게 조금 <laughs> 의심스럽네요.
아니, 사실 우리나라도, 예, 현재까지 우리나라에도 뭐 사실 훌륭한 건축가들이 있었죠.
바로 페류나로. <laughs>
약간 이제 정치적인 뭐 영향은 좀 있었지만은 김수운 선생이나 김종업 선생 같은 분도 참 르꼬르부제 프랑스 유학 가가지고 한국 와서 많은 이제 작품들을 남기셨는데, 저도 사실은 김종업 선생이 굉장히 좋아하는 분이었는데 단지 이제 좀 예술은 죽고 배웠다는 그런 <laughs> 느낌을 이제 받아가지고 좋은 사진을 많이 이제 못 남긴 게 약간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
네.
제주대학교 구 본관 있어요. 그거 때려 부셨어.
아, 네, 네.
저는 그 없앤다 그래가지고 또 제주도까지 찾아가서 그걸 또 기록을 다 남겼는데 그걸 아직도 이제 소중하게 쓰고 있는 거.
아, 사진 찍으셨어요?
그냥 좀 악취미가 아니라 조선 총독부가 95년도에 뭐 대통령이 때려 부신다. 나는 그걸 또 이제 남겨놓으려고 후세에다가 앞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건 뭐냐. 사진으로 기록하고 우리의 변화되는 거를 이제 하나 틈틈이 해주는 거. 그게 좀 내 임무가 아닐까 이렇게 느끼는 것도 있어요.
지금 방금 말씀하셨던 그 제주대학교 본관 맞죠?
네, 네,
그 본관은 콘크리트가 노후돼서 사람이 살 수 없어서 그건 어쩔 수 없이 부시게 된 거고, 또 조선총독부 건물은 그건 또 이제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그랬죠.
네. 정치적인, 그렇죠.
근데 우리 발작가 우리 임정의 선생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기록으로 남겨서 후대에 남겨줘야 된다라고 한 그런 사명으로 이 사진 예술가의 길을 걷고 계십니다.
네, 네, 음, 음, 음,
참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오늘 우리 건축사진 예술가 전문가이신 임정의 선생님 모시고 그동안의 행적과 그리고 그 작품 사진에 대한 것, 그리고 세계 문화유산과 건축유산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봤습니다.
음, 네, 음.
자, 조원용의 건축톡톡 사회 임정의 선생님과 함께 말씀 나눈 시간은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